배우 우리 박은빈 씨입니다. 아유.
네.
구교환 씨가 이제 현장에 마치 박은빈 사관학교 같았다.
아오.
배우들이 좀 화기애애하게 떠들고 있으면 이 집중 <laughs> 약간 이러고 사는.
아, 그래서 아 그래서 이게 박은빈 사관학교.
아, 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잘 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세요.
은빈 씨 안에 약간 좀 원로 배우님이 <laughs> 계세요. 이십오 년 경력의 원로 배우가 계신데 박은빈 선배의 따끔한 한마디에 정신을 바짝 차렸습니다.
왜냐면 제가 약간 정신 못 차릴 때 정신 차려 그렇게 할 거야? <laughs> 저희 중엔 제일 안 웃겨. <laughs>
이 배우의 스펙트럼은 어느 정도일까?
은빈이는 저한테 봄날 햇살 같은 동료, 너의 앞날에도 따뜻한 일들 많이 일어났으면 좋겠고.
시월 오일에 만나요.
바이.